네, 안녕하세요. 배우 진선규입니다. 어, 이번에 셀독의 메인 모델로 활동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어, 사실 처음에는 무슨 서비스인지 잘 몰랐었는데 설명을 듣고 보니까 어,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서비스라고 느껴졌습니다. 셀러를 도전하려는 분들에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 연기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는 정말 열정 하나 믿고 막 덤벼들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어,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또 내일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불안하고 막막감 <laughs> 이런 것만 가득했었습니다. 그때 어떤 선배님이 툭 던져주는 말 한마디가 있었는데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몰라요. 성규야, 너 잘하고 있어. 어, 그 한마디가 이 깜깜한 터널 속에서 좀 불빛을 만난 것처럼 정말 큰 위안과 용기를 주더라고요. 아마 처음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는 온라인 셀러 대표님들의 마음도 그때 저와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좋은 아이템, 뜨거운 열정은 있는데 당장 길을 알려줄 동료나 믿고 물어볼 선배가 없는 그런 막막함. 어, 근데 최근에 토탈셀러 셀독이라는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 저는 그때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그분들에게 셀독이 바로 그런 믿고 물어볼 수 있는 선배나 방향을 알려주는 감독님, 그런 존재가 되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시작이든 좋은 파트너와 함께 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사장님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셀독 구독 감사합니다.